이번 시간에는 성씨조 한자에 의해서 쉽게 학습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상적으로 성씨조 이 한자어를 통째로 그냥 무한 반복하게 되면 임시로 기억 저장될지 모르지만 장기적으로는 다 망각한다는 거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일입니다. 하나일. 그 다음 말미암아 유죠. 밑에는 가로알입니다. 말하자면 가로사대가 말하다는 뜻이죠. 말하자면 하나로부터 말미암아 시작되었다고 하는 것이 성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성씨의 일대조를 말하는 거죠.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말하자면은 하나로부터 시작되어서 성씨가 시작되었다. 이렇게 되겠죠. 성씨조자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무리조자입니다. 하나일이죠. 다음 구불곡입니다. 가로알이죠. 말하자면 구부려서 하나같이 일하는 무리, 뭐 노예 집단 정도 되겠죠. 그래서 감독관이 있겠고, 그래서 이 한자를 무리조로 아닙니까? 한자 무리조인데 이 뜻하는 바는 무리죠. 그러니까 이것을 훈이라 그래서 가리키는 거. 훈의 키포인트를 두고 이 글자를 파자 분리하여 다시 조합하게 되면 이 무리가 맞아 떨어진다는 거죠. 말하자면 구부리고 구부리고 허리를 구부리고 하나같이 일하는 무리들, 집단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노역하고 있다. 감독관 한 사람 밑에서요. 감독관이 지휘를 받으며 뭐 이렇게 해도 되겠고요. 그 다음 만날 조입니다. 갈착입니다. 무리조죠. 가다가 무리를 만나기도 한다는 거죠. 만날 조입니다. 여기서 후는 만날 조니까 만나다가 되겠죠. 만나다가 되겠죠. 그래서 가다가 보면 무리들을 만나기도 한다. 만날 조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당할 조자도 됩니다. 당하다. 그래서 길을 가다가 무리를 만나게 되는데 도적들을 만나기도 하죠. 그러면 물건을 또는 가지고 있던 것을 빼앗기기도 하죠. 당하는 거죠. 그래서 당할 조. 그래서 여기서 당하다라는 것은 나쁜 일을 당하다 이런 개념입니다. 그 다음 저 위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 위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어른장이죠. 어른장. 만을십입니다. 만을십, 열십. 많은 것을 삐치는 것은 누구냐? 많은 것을 파이는 것은 누구냐? 많은 일을 하는 사람이 누구냐? 어른이라는 얘기죠. 이것은 파인불입니다. 파인불. 우리가 알고 있는 더하기는 열십이고요. 열십과 만을십을 구분하기 위해서 이 약간 삐침이 되어 있는 것은 많은 것, 그래서 만을십입니다. 구분을 해놨습니다. 옥편에는 없는 한자입니다. 이 열십과 이 열십을 구분하기 위해서 열십 하면 이거 뭐 이건지 저건지 모르잖아요. 해서 만을십이라고 별도로 뭡니까? 훈을 만들었죠. 만을십. 많은 것들을 파이게 하는 사람은 누구냐? 어른이라는 거죠. 어른은 이런 일 저런 일 다 해야 됩니다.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서는요. 그 다음 지팡이 장자입니다. 나무목이죠. 나무목이고 어른장이죠. 나이가 들수록, 어른이 들수록 노인네는 어디에 의지하게 됩니까? 나무로 만든 지팡이에 의지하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해서 지팡이 장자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길 극입니다. 이길 극, 이길 극 여기 있죠. 오렐 고자입니다. 오렐고. 그 다음 아랫부분이 걷는 사람인이죠. 이 한자도 마찬가지로 가리키는 것은 음은 극이지만 후는 이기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한자를 이기다의 키포인트를 두는 겁니다. 두고 풀이하면 되겠습니다. 오랫동안, 오랜 세월 기간 동안 버티어 걷는 사람은 그 상황에서 이기는 것이다. 그렇죠? 시간이 말해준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2023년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수백 년 전, 수천 년 전 거의 뭐 노동으로 해결했겠죠. 기계가 전혀 없었으니까요. 그래서 오랫동안 버티는 사람이 이긴다. 이길 극입니다. 오랫동안 걸어가는 사람이 이긴다. 이길 극. 그 다음 조심할 긍입니다. 조심할 긍. 이길 극, 이길 극. 두 사람이 이기기 위해서 나란히 출발점에 서게 되면 경쟁자죠. 자, 이기면 금메달, 지면 탈락 이러면은 굉장히 조심스러워지겠죠. 마음이 떨리겠죠. 그래서 조심할 경, 떨릴 경입니다. 그 다음 이길 극이겠죠. 칼도입니다. 이길 극, 칼도.
전쟁에서 정말 정리하는 것은 뭡니까? 최종적으로 처음에는 활을 쏘지만 나중에 무력 제압하고 끌어안치기 위해서는 칼로 정리합니다. 칼로 이긴다는 거죠. 최종적으로 확정짓습니다. 지금까지 한자사랑이 설명한 파자 분석법은 2023년 현재 시점에서 풀이한 학습 방법입니다. 주어진 한자 외에 단 한자라도 추상적인 설명을 한다든가나 주어진 한자 외에 끌어당겨서 설명한 건 단 한자도 없습니다. 한자사랑이 8,000여 자를 풀이한 결과, 얻은 결과는 99%가 지금 한자사랑이 설명한 대로 주어진 한자 범위 내에서 명쾌하게 설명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1%는 조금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미 수백 년, 수천 년 전에 일방적으로 만들어 놓은 한자이기 때문에요. 그때는 이제 갑골문을 이용하든가 아니면 설문해자를 풀이하든가 두리뭉실 설명하든가 뭐 그렇게 할 수밖에 없겠죠. 1% 미만이라는 사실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공감대가 형성됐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한자사랑이 현재 8,000자 정도 풀이했지만 앞으로 10,000자 정도 풀이해서 유튜브에 올릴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박수 치는 사람들도 있어야 이렇게 강의하는 사람도 힘이 나겠죠. 응원하는 분들이 없는 가운데서 혼자서 경기하기란 사실 쉽지 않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